세계자연기금 지구생명보고서 공개 내용입니다. 중남미 카리브해 척추동물 구십사 퍼센트가 이미 멸종했습니다. WWF 오십 년간 전 세계 야생동물 개체군 평균 칠십삼 퍼센트 줄었습니다. 이 보고서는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야생동물 개체수 감소를 강조하며 그 원인과 결과에 대해 더욱 심도 깊은 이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몇 가지 중요한 추가 사항들이 있습니다. 일. 보고서의 주요 원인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야생동물 개체수 감소의 가장 큰 원인은 인간의 활동, 특히 농업과 식량 생산 방식입니다. 여기에는 주로 열대우림 파괴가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소 목장을 만들기 위해 열대우림이 대규모로 개간되면서 많은 동물의 서식지가 파괴되고, 이는 동물들의 생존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산림 벌채와 산업화된 농업도 야생동물의 생존을 위협하는 주요 원인으로 지적됩니다. 특히 열대우림 지역은 세계 생물 다양성의 중심지로, 이러한 파괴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종의 멸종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 기후변화의 역할. 또한 기후변화도 야생동물 개체수 감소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 많은 종의 서식지가 변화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일부 동물은 적응하지 못하고 멸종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극지방의 빙하가 녹아 북극곰과 같은 동물들이 서식지를 잃는 사례도 그 예입니다. 해양 생태계에서도 온난화와 산성화로 인해 산호초의 죽음과 어류 개체수 감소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삼. 야생동물 보호의 중요성. 보고서는 생물 다양성 보호를 위한 글로벌 행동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야생동물이 개체수 감소는 단순히 특정 종의 멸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체 생태계의 균형을 무너뜨려 인간에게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곤충 개체수 감소는 작물 수분 과정에 영향을 미쳐 식량 생산에 위협이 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인간의 생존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물 다양성 보호를 위한 국제적인 협력과 정책 수립이 필수적입니다. 사. 지리적 차이. 보고서에서 언급된 것처럼 야생동물 개체수 감소는 지역에 따라 큰 차이를 보입니다. 라틴 아메리카와 카리브해 지역은 구십오 퍼센트라는 가장 높은 감소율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이 지역이 생물 다양성의 중심지로서 열대우림 파괴와 같은 인간 활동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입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유럽과 북미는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구 퍼센트로 비교적 낮은 감소율을 보였지만, 이는 이미 수세기 전부터 자연자원이 산업화로 인해 크게 파괴되었기 때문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 긍정적인 변화의 가능성. 보고서는 또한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야생동물 보호 활동과 생태계 복원 노력이 성공적인 사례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몇몇 지역에서는 적극적인 보호 정책 덕분에 특정 종의 개체수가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립공원 보호 및 보호구역 설정과 같은 정책은 야생동물이 서식지를 보호하고 복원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육. 미래 전망과 해결책. 마지막으로 보고서는 앞으로의 정책 결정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번 보고서는 제십육 차 유엔 생물 다양성협약 당사국 총회 씨오피 십육을 앞두고 발표된 것으로, 이 회의에서 전 세계 국가들은 지속 가능한 식량 생산, 서식지 보호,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논의할 것입니다. 기후변화와 생물 다양성 손실을 해결하기 위한 국가 간 협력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보고서는 단순한 통계를 넘어서서 인간 활동이 생태계에 미치는 광범위한 영향을 경고하며 생물 다양성을 보호하기 위한 글로벌 차원의 긴급한 행동을 촉구하고 있습니다.